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정한 기간에 이 부림일을 지키게 하였으니 이는 유다인 모르드개와 왕후 에스더가 명령한 바와 유다인이 금식하며 부르짖은 것으로 말미암아 자기와 자기의 자손을 위하여 정한 바가 있음이더라. 에스더의 명령이 이 부림에 대한 일을 견고하게 하였고 그 일이 책에 기록되었더라. 아멘. 네, 부르의 복수형이 부름이다, 부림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이틀이니까 십사, 십오니까 부림일입니다. 네, 부르의 날이 아니고 부림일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그러니까 그러한 부분들을 좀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렇게 하고 이 에스더 사건은 일 차 포로 귀환과 이 차 포로 귀환 사이에 있었던 일이다 이거예요. 그래서 일 차 포로 귀환은 오백삼십팔 년, 그리고 이 차 포로 귀환은 사백오십팔 년, 그 다음에는 사백삼십이 년에 삼 차 포로 귀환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일 차 포로 귀환의 지도자는 스룹바벨이요. 두 번째, 사백오십팔 년에 귀환에 있을 때 지도자는 에스라입니다. 그리고 사백삼십이 년에 있었던 삼 차 포로 귀환의 지도자는 느헤미야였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일 차와 이 차 포로 귀환 중에서 에스더와 모르드개의 기도의 승리가 없었더라면 이 차와 삼 차의 귀환은 없어요. 그건, 그걸 아셔야 돼요. 그래서 이게 그냥 일반적인 일이 아니었다. 그리고 모르드개와 에스더는 그냥 일반적인 헌신자가 아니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금식하며 부르짖은 것으로 말미암아 자기와 자기 자손을 위하여, 이런 부분이 잘 되게 중요해요. 자기와 자기 자손을 위하여. 예수님을 위한 것이요, 우리 자신을 위한 거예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주님을 위한 삶이 우리 자신을 위한 삶이에요. 그래서 구약과 신약의 가교 역할을 충분히 했던 사람이 누구냐면 에스더와 모르드개였다. 끊어진 그러한 구속사의 위기 가운데 그 불길을 살리고, 끊어진 거의 불씨가 사라질 뻔했는데 살려놨고, 그 끊어질 수밖에 없었던 그런 상황, 상황이었는데 그들의 기도를 통해서 다시 구속사의 물줄기, 물줄기가 숨통이 확 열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그럼 만약 이, 이쪽에서 실패했었더라면 학개와 스가랴를 통해서 기록되어진 말씀은요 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에서 이제 우리가 창세기라든가 실로하고 오십까지 유다인에게서 구원이 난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강조하다 보니까 그 시대 바로 이후에 있었던 예수님과 관계되어져 있는 말씀을 잘 이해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이제 그 부분을 오늘, 오늘 같이 보면서 아, 그 말씀과 우리와는 어떤 관계가 있고 그 말씀을 위해서 어떠한 사람들이 헌신했는가까지를 보겠습니다. 자, 학개서 한번 보겠습니다.
에스라, 느헤미야, 학개, 말라기는 동시에 사람들입니다. 아, 학개, 좀 전에 있는 사람이고 스가랴 다 동시대 백 년 안팎에 있었던, 있었던 사람이에요. 말라기까지 똑같아요. 학개, 스가랴, 말라기 같은 시대 사람들입니다. 맨 끝에 학개 이 장 맨 끝에 보시면요. 기도를 통해서 자기와 자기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써 있어요. 자기와 자기 자손을 위하여 이런 부분이요. 자기와 자기 자손을 위하여 라고 할 때 그 자손 중에는 이 표현과 직접 연결됩니다. 자기와 자기 자손을 위해서. 이 장 이십삼 절, 이 장 이십삼 절 보시겠습니다. 이 장 이십삼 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스알디엘의 아들 내 종 스룹바벨아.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너를 세우고 너를 인장으로 삼으리니 이는 내가 너를 택하였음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니라. 이렇게 써있네요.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아. 예, 스알디엘의 아들 내 종 스룹바벨아 이렇게 써있죠. 예수님과 관계가 돼야 안 돼요? 예수님과 직접적으로 관계된 사람이 지금 마태복음 일 장 십일 절 이하에 바로 나옵니다. 족보에. 그러니까 그 결국 이 말씀은 뭐예요? 자기와 자기 자손을 위하여. 자기와 자기 자손을 위하여. 유다인들의 존재 이유, 살아야 될 이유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들은 이제 도장을 보면서 인장을 삼는데요. 도장이에요. 가장 귀한 존재예요. 가장 귀한 존재예요. 스룹바벨을 통해서 누가 오신다는 거예요? 예수님 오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스룹바벨을 강조하는 거예요. 스가랴도 똑같아요. 자꾸 스룹바벨이 등장합니다. 성경에 자꾸 성경에 보면 스룹바벨이 나오는 것은 그를 통해서 누구를 이야기하고 싶은 거예요? 예수님을 이야기하고 싶은 거예요. 제가 호세아서 일 장 십일 절을 말씀드렸죠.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그 땅에서 올라올 것이다 라고 할 때 포로 귀환에 가장 먼저 기록된 이름이 누구라고 했어요? 스룹바벨입니다. 그러니까 스룹바벨이 머리라고요. 그 당시에. 다윗이, 다윗 시대에 다윗, 그, 그 당시에 머리는 누구예요? 다윗이에요. 그죠? 그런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제 말씀드렸죠. 다윗 시대에 다윗을 대적하는 사람들은 복음을 모르는 사람이고 복음의 대적자였다.
이 시대가 똑같아요. 유다 백성들을 진멸하려고 대적합니다. 스룹바벨 앞에서 따지면서 스룹바벨의 일을 방해합니다. 그게 다 적그리스도의 세력들입니다. 산발랏과 도비야, 르운과 심새, 예, 이런 인생들은 다 적그리스도의 세력이라고요. 그렇게 보셔야 아, 그렇구나. 이 사람들이 그렇게 방해 공작을 했구나. 성전을 통해서 또 무슨 얘기를 하려고 그러는데요. 예, 성전을 통해서 또 예수님 얘기하는 거예요. 자, 일단 여기 보세요. 인장을 삼는데요. 그러면 아가서에 있는 팔 장 육 절에 있는 말씀이 있어요. 제가 그냥 읽어드릴게요. 아가서, 시편, 잠언, 전도서, 아가서예요. 이렇게 말씀들을 이렇게 연결해서 봐야 되는데요. 팔 장 육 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너는 나를 도장같이 마음에 품고, 너는 나를 도장같이 마음에 품어줘라. 도장같이 팔에 두라. 이렇게 써 있어요. 너는 나를 도장같이 마음에 품고. 내가 예수님을 정말 영접해야 나는 솔로몬에게, 지금 솔로몬에게 슬람이 여인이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솔로몬에게 슬람이 여인이요. 다음 다시 들려줄게요. 너는 나를 도장같이 마음에 품고 도장같이 팔에 두라 그랬어요. 솔로몬과 슬람이 여인의 관계는 성도와 예수님과 성도의 관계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도들 속에 예수님을 영접하면 우리는 어떤 존재가 되는 거예요? 도장 같은 존재라고요. 귀해요, 안 귀해요? 너무너무 귀한 존재예요. 그런, 그런 말씀을 통해서 자꾸 정보를 얻는 거예요. 야, 내가 이런 존재구나. 솔로몬에게 있어서 슬람 여인은 그야말로, 예? 후 삼, 칠, 첩 칠백, 후 삼, 첩 칠, 예, 이런 식으로. 천 명의 여인들 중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인이 여기 보니까 슬람 여인이네요. 우리들이 그렇게 사랑받는 자리에 서실 수 있길 바랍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받는 자리에 서셔야 돼요. 학개서를 통해서 지금 인장이라고 하는 표현을 통해서 예수님을 증거하고 있어요. 예, 자기와 자기 자손을 위해서 부림일을 기념하고 정해야 된다. 예수님도 그러니까 부림일과 수장절까지 어제 말씀드렸어요. 그거 다 지키신 거예요. 예수님이. 명절을 지켰다 할 때는 그 명절 가운데 그 말씀도 들어가요. 자, 또 한번 보겠습니다. 학개 보셨죠? 스가랴. 스가랴 또. 자기와 자기 자손을 위해서. 스가랴서 사 장 칠 절. 학개서 펴놓고 그냥 옆에 넘기시만 하면 되니까요. 스가랴서 사 장 칠 절.
그 보시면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네가 스룹바벨 앞에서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그가 머릿돌을 내놓을 때 무리가 외치기를 은총 은총이 그에게 있을지어다 하리라 하셨고, 이렇게 써있네요. 스룹바벨을 또 얘기하죠. 머릿돌을 놓을 때 예수님을 이 안에 모시지 아니하고 해서는요, 스룹바벨의 존재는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죠? 아니, 머릿돌도 지금 의미가 없는 거죠, 지금. 예수님을 생각하지 아니하면. 그냥 그 시대에 그냥, 그냥 건축했나 보다. 이 정도 끝나면 안 돼요. 이거 다, 이거, 이것이 지금 무엇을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전제로 하고 얘기하는 거예요. 성전을 건축하실 예수님. 이 모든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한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요, 확실히 우리가 깨달을 수 있어요. 이것뿐이 아니에요. 구 장 구 절 보세요. 스가랴서 구 장 구 절. 구 장 구 절. 자기와 자기 자손을 위하여, 예, 정한 바가 있음이더라. 다 이 사람들 모르고 하는 일들이 아닙니다. 스가랴서 구 장 구 절이야. 시온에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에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이제 이건 이 말씀은 아시겠죠? 예, 그 말씀 그대로예요. 마태복음 이십일 장 예, 오 절에 있는 말씀 그대로 이게 연결된다고. 그러니까요, 보세요. 내 왕이 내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우리가 구원을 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에스더가 고마운 거예요, 안 고마운 거예요? 고마운 사람이에요. 너무너무 귀한 사람이에요. 기회에 한 시대가 지나가고 한 시대가 또 지나가면요, 기념되어지는 인물들이 자꾸 있습니다. 예. 비록 한 자리는 비었지만 돌아가신 이후에 소천하면요, 그 자리가 너무너무 귀한 거예요. 사도 바울도 그래요. 로마서 십육 장에 보면요, 누구를 기념하라, 누구를 문안해라, 누구를 기억하라 막 자꾸 칭찬합니다. 자기 사역에 있어서 정말 주님의 복음의 일에 있어서 헌신한 자들이 있어요. 누가 생명책에 있다 하면서 막 기록해 줍니다. 얼마나 고마운 거예요. 이 시대에 신앙생활 하시면서 그렇게 교회가 기억해주고 기념하는 성도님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일의 말씀 그대로가 마태복음 이십일 장에 보면, 야, 가서 저 나귀 좀 끌고 와. 만약에 끌고 오는데 왜 끌고 와냐 물으면 주가 쓰시겠다고 해라. 그러면 그 사람이 두 말도 않고 내줍니다. 그럼 그 말, 그 내준 사람 속에 마음속에는 예수님에 대한 인식이 있, 있으니까 그게 가능한 거 아니겠어요? 주님이 쓰시겠다는데.
교회에서 쓸 일이 있으면 그냥 계산하지 아니하고 가지고 오시듯이, 예? 그렇게 헌신하시듯이, 그렇게 예, 무명의 나귀의 주인과 같이 쓰임받는 자리에 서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게 성경 자꾸 적용을 해보는 거예요. 아, 인장을 통해서는 내가 사랑받는 존재가 되어져야 되고, 아, 나귀를 타시는 예수님을 위해서는 나의 나귀까지 기꺼이 내줄 수 있는 그러한 헌신의 모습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뭐 에스더와 모르드개는 생명을 걸어버렸는데요. 뭘. 생명을 걸어버렸는데요. 부림은요, 우리와도 관계되어 있는 거예요. 우리와도 관계되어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 수 있는 길이 열렸어요. 우리 남진 선생님이 신앙생활 잘 하셔요. 한때는 다른 곳에 있다가 이제 정상적인 교회로 갔어요. 그러면서 그분이 하시는 말씀 보니까 베트남, 베트남 참전, 참전을 했어요. 그래서 그 베트공에서 포탄을 쐈어요. 포탄을 쐈는데 막사 가운데 떨어졌습니다. 그 순간 다 죽었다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불발탄이요. 그분의 기억 속에 있어서 그 사건은 기념비적인 사건이죠. 또 한 번은 공연을 하는데 어떤 테러자가 와서 이 허벅지를 찌릅니다. 그런데 동맥이 여기 내려가는 동맥인가 뭐 연결된 게 있다면서요. 그게 끊어졌으면 그냥 죽는 거래요. 그런데 그 동맥이 옆으로 살짝 비치게 갔어요. 그 얘기하면서 어이구 하나님 그래요. 막사에 포탄이 떨어져서 그 어휴 하나님이 안 살렸으면 살 수가 없었다고. 그 기념비적인, 기념비적인 사건 아니에요? 잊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서 있어서 십이월 십사일과 십오일은요, 부림절은 잊을 수가 없어요. 수전절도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거예요. 또 한 절, 또 한 구절 볼게요. 자, 스가랴서 십일 장 십삼 절. 이것이 구속사의 말씀이 유효하게 됐다고요. 십일 장 십삼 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들이 나를 헤아린 바 그 삯을 토기장이에게 던지라 하시기로 내가 곧 은 삼십 개를 여호와의 전에서 토, 토기장이에게 던지고, 이렇게 써있죠? 그 예수님이 지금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은 삼십에 팔리신다는 말씀을 거기에다가 써놓으세요. 출애굽기 이십일 장 삼십이 절. 출애굽기 이십일 장 삼십이 절. 그렇게 하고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삼십이 절, 마태복음 이십육 장 십오 절. 은 삼십, 은 사십, 삼십이 다 나와요. 출애굽기 이십일 장 삼십이 절, 마태복음 이십육 장 십오 절.
우리는요, 가룟 유다처럼 믿음을 팔아먹으면 안 돼요. <laughs> 절대로 믿음, 믿음 팔아먹지 마세요. 그리고 말라기로 넘어가겠습니다. 말라기, 스가랴, 학개 스가랴 말라기 삼 장 봐보세요. 신구약이 다 이렇게 연결되는데 그 연결점을 끊어보려고 하만이 사탄의 사주를 받고 이스라엘을 해할 점술이 없다라고 성경에 써 있어요. 그 불을 뽑을 때도 점술가한테 가서 뽑았다고 말씀드렸죠? 뽑았어요. 그 인생들 다 지옥 가 있습니다. 점술가들, 개들 다 지옥에 가 있어요. 계시록에 보면 말라기서 삼 장 일 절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보내리니 그가 내 앞에서 길을 준비할 것이요. 누구 같아요? 예? 내 사자를 보내리니 그가 내 앞에서 길을 준비할 것이요. 거기다가요, 마태복음 십일 장 십 절 써놓으세요. 마태복음 십일 장 십 절 써있죠? 음, 잘 써놓으셨네요. 십일 장 십 절. 예수님께서 직접 이 말씀을 인용하십니다. 그렇게 하고 세례 요한을 칭찬합니다. 그 더 중요한 거, 또 너희가 구하는 바 주가, 여기 주, 너희가 구하는 바 주가, 여기 예수님이에요. 아도나이라고 써 있어요. 아도나이. 히브리어로 아도나이. 주가 갑자기 그의 성전에 임하시리니 곧 너희가 사모하는 바 언약의 사자가 임할 것이라. 여기 언약의 사자가 누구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에요. 제가 그래서 신천지 얘기 가끔 얘기하잖아요. 언약의 사자가 뭐 무슨 거짓말 하지 말라고. 거짓말 하지 말라고. 이런 얘기 하니까 뭐 신천지가 욕와서 견디겠어요? 말씀을 모르면요, 도매금으로 넘어갑니다. 예, 언약의 사자는 지금 메신저, 위에도 메신저고 밑에도 메신저예요. 예. 그래서 우리들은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될까요? 자, 말라기서 삼 장 보세요. 삼 장 십육 절 보세요. 말라기서 삼 장 십육 절. 거기까지 갈게요. 그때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피차에 말하며 여호와께서 그것을 분명히 들으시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와 그 이름을 존중히 여기는 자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있는 기념책에 기록하셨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나는 내가 정한 날에 그들을 나의 특별한 소유로 삼을 것이요. 나의 특별한 소유로 삼을 것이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소유요, 소유. 나의 특별한 소유, 나의 특별한 소유. 이게 말이죠, 세굴라라고 그래요. 세굴라. 세굴라라고 하는데요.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에 있는 소유입니다. 똑같은 뜻이에요. 이게. 소유. 출애굽기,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 써놓으시면 좋아요. 그렇게 하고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까지 같이 이게 세 말씀이 엮여 있어야 우리의 행위까지도 나와요. 좀 전에 말씀드렸어요. 도장같이 마음에 품고, 그죠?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다 같은 말씀이란 말이에요. 나귀의 주인과 같이 헌신할 수 있는 자리. 그렇게 하고 내가 어떤 존재라고요? 주님 앞에 너무너무 귀한 존재라고. 그러니까 제가 그런 얘기예요. 하만이 잘못 건드렸다고요. 사울도 잘못, 자, 잘못 저, 저기, 에? 저기 지목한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그런 믿음 가지고 사셔야 돼요. 그래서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똑같은 말씀이에요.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 이 소유하고 특별한 소유하고 똑같아요 지금. 이 소유하고 특별한 소유 같다고요. 그러니까 아 우리들도 하나님의 소유, 특별한 소유입니다. 특별한 소유요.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여기 나오네요. 우리를 구원해 주신 목적. 다시요. 아까 그는 구원을 베푸시려고 이 땅에 나귀 타고 오셨다고 스가랴서 구 장 구 절 봤어요? 구원 받았다고 우리가 말씀했어요. 자, 구원 받았어요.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의미를, 중요한 의미를 옆에 같이 가다 보면 옆에 행위가 등장해요. 다시요. 우리는 도장 같은 사람이 돼요. 두 번째, 나귀의 주인과 같이 헌신하는 사람이 되셔야 돼요. 세 번째 뭐예요? 사명이 있어요. 사명이 있다고요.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고 하실, 하시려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답까지 나옵니다. 제가 그냥 읽어드릴게요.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맞죠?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이게 로루하마 로암 이게 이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저기 호세아서 얘기하는 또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성경이 얼마나 이렇게 네트워크 돼 있냐고요. 그러면서 얘기합니다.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려면, 예, 하나님 앞에서 빛을 발하려면, 예, 그의 귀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사랑하는 자들아, 거류민과 나그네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우리에게 육체의 정욕이 있어요, 없어요? 그 싸움이에요. 결국은 신앙은 그 싸움이죠. 다른 싸움이 아니에요. 다른 사람 얘기할 거 없어요. 나와의 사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얍복강에서 야곱이 기도할 때 이스라엘로 바뀐 것과 같이 야곱은 옛사람이요, 이스라엘은 새 사람이요. 이 자리가 얍복강에서 기도했던 야곱의 축복을 받는 옛사람에서 새 사람으로 바뀌는 축복을 경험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거예요. 다 다시요. 인장, 나귀. 그렇게 하고 뭐예요? 아름다운 소유, 인장, 나귀 주인. 그렇게 하고 소유예요. 우리는 일반적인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에스더와 같이 기념비적인 그러한 사람으로 거듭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